내가 두 귀로 들은 이야기라 해서 다 말할 것이 못되고 내가 두 눈으로 본 일이라 해서 다 말할 것 또한 못된다. 들은 것을 들었다고 다 말해버리고 본 것을 보았다고 다 말해버리면 자신을 거칠게 만들고 나아가서는 궁지에 빠지게 한다. 현명한 사람은 남의 역설이나 비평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며 또한 남의 단점을 보려고도 하지 않으며 남의 잘못을 말하지도 않는다. 모든 화는 입으로부터 나온다. 그래서 입을 잘 지키라고 했다. 맹렬한 불길이 집을 다 태워버리듯이 입을 조심하지 않으면 불길이 되어 내 몸을 다 태우고 만다. 입은 몸을 치는 도끼이자 몸을 찌르는 칼날이다. 내 마음을 잘 다스려 마음의 문인 입을 잘 다스려야 한다. 입을 잘 다스림으로써 자연스레 마음이 다스려진다. 앵무새가 아무리 말을 잘한다 하더라도 자기 소리는 한마디도 할 줄 모른다. 사람도 아무리 훌륭한 말을 잘한다 하더라도 사람으로서 갖추어야 할 예의를 갖추지 못했다면 앵무새와 무엇이 다르리. 새 치엽바닥이 여섯 자의 몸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한다. 빈 마음, 그것을 무심이라고 한다. 마음이 곧 우리들의 본 마음이다. 무엇인가 채워져 있으면 본 마음이 아니다. 텅 비우고 있어야 거기에 울림이 있다. 울림이 있어야 삶이 신선하고 활기가 있는 것이다. 삶은 소유물이 아니라 순간순간에 있다. 영원한 것이 어디에 있는가? 모두가 그 한때를 최선을 다해 최대한으로 살 수 있어야 한다. 내 소망은 단순하게 사는 일이다. 그리고 평범하게 사는 일이다. 느낌과 의지대로 자연스럽게 살고 싶다. 그 누구도 내 삶을 대신해서 살아줄 수 없기 때문에 나는 나답게 살고 싶다. 나는 누구인가 스스로 물어라. 자신의 속 얼굴이 드러나 보일 때까지 묻고 또 물어야 한다. 건성으로 묻지 말고 목소리 속에 목소리로, 귀 속에 귀에 대고 간절하게 물어야 한다.
해답은 그 의물음 속에 있다. 무소유란 아무것도 갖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갖지 않는다는 뜻이다. 우리가 선택한 맑은 가난은 부보다 훨씬 값지고 고귀한 것이다. 버리고 비우는 일은 결코 소극적인 삶이 아니라 지혜로운 삶의 선택이다. 버리고 비우지 않고는 새 것이 들어설 수 없다. 공간이나 여백은 그저 비어있는 것이 아니라 그 공간과 여백이 본질과 실상을 떠받쳐주고 있다. 우리가 지금 이 순간 누군가를 사랑하고 있다면 이 다음에는 더 많은 이웃들을 사랑할 수 있다. 다음 순간은 지금 이 순간에서 태어나기 때문이다. 지금이 바로 그때이지 시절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다. 나 자신의 인간 가치를 결정짓는 것은 내가 얼마나 높은 사회적 지위나 명예 또는 얼마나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일치되어 있는가이다. 함부로 인연을 맺지 마라. 진정한 인연과 스쳐가는 인연은 구분해서 인연을 맺어야 한다. 진정한 인연이라면 최선을 다해서 좋은 인연을 맺도록 노력하고 스쳐가는 인연이라면 무심코 지나쳐 버려야 한다. 그것을 구분하지 못하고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 인연을 맺으려 한다면 쓸만한 인연을 만나지 못하는 대신에 어설픈 인연만 만나게 되어 그들에 의해 삶이 침해되는 고통을 받아야 한다. 인연을 맺음에 너무 해퍼서는 안 된다. 옷깃을 한번 스친 사람들까지 인연을 맺으려고 하는 것은 불필요하고 소모적인 일이다. 수많은 사람들과 접촉하며 살아가고 있는 우리지만 인간적인 필요에서 접촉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주위에 몇몇 사람들에 불과하고 그들만이라도 진실한 인연을 맺어놓으면 좋은 삶을 마련하는 데 부족함이 없다. 진실은 진실된 사람에게만 투자해야 한다. 그래야 그것이 좋은 일로 결실을 맺는다. 아무에게나 진실을 투자하는 것은 위험한 일이다. 그것은 상대에게 내 가진 화투패를 일방적으로 보여주는 것과 다름없는 어리석음이다. 우리는 인연을 맺음으로써 도움을 받기도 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피해도 많이 당하는데 대부분의 피해는 진실함이 없는 사람에게 진실을 쏟은 대가로 받게 되는 벌이다. 무엇인가를 잔뜩 쌓아놓는다 하더라도 또 모든 것이 다 갖춰져 있다 하더라도 마음이 불안하면 가시방석이다.
그래서 내 마음이 편안해야 한다. 마음이 편안하면 설사 갖출 것을 다 갖추지 못하였다 하더라도 누구를 원망할 것도 없고 자기 분수를 자기가 스스로 알게 된다. 이와 같은 절제의 미덕을 배우려면 우선 적은 것으로서 만족할 줄 알아야 한다. 적은 것으로서 만족하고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기술을 익혀야 하는 것이다. 살아가는 것도 하나의 기술이다. 공장에서 뭘 만드는 것만 기술이 아니고 우리가 인생을 살아나가는 것 또한 기술이다. 먼저 우리들의 삶에 있어 무엇이 중요한가를 알아야 한다. 무엇이 진짜 내 삶에 중요한 일인가? 우리 집안에 무엇이 가장 중요한 일인가? 이것도 알아야 한다. 우선 순위가 결정되어야 한다. 무엇이 가장 중요한 일인가? 어디에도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사는 법을 배워야 한다. 자유롭게 사는 법을 배우지 못하면 그 삶은 영원히 빈 껍질로 처지고 말고 겉으로는 화려하더라도 알맹이는 아무것도 없다. 그러니까 한 인생이 끝나는 것이다. 또 삶에 있어 하나의 기술로서 남과 비교하지 마라. 각자 저마다의 자기 몫이 있다. 얼굴이 다 다르고 각자의 저마다의 처지가 다르다. 또한 각자의 개성과 삶의 양식 또한 다르다. 그러니까 누구 집의 엄마, 누구 집의 아빠는 이 세상에 단 한 사람밖에 없는 세상에서 가장 귀한 존재이다. 비교하지 마라. 비교하면 괜히 부질없는 일인데 부질없는 일에 비교하게 되면 자칫 시기심이 생기고 또 기죽게 되고 그런 부작용이 생긴다. 나는 나답게 살면 되는 것이다. 우리 집은 우리 집답게 살면 되는 것이다. 한 달에 수입이 200만 원이든 100만 원이든 그 안에서 살면 되지 왜 남과 비교하는가? 그 안에서도 얼마든지 행복하게 살 수 있다. 남과 자꾸 비교해서 넘어다 보고 누구 집 아버지는 한 달에 얼마 버는데 우리 아빠는 얼마밖에 못 번다고 이래가지고 자기에게 주어진 복까지도 감당하지 못하고 흩어버리고 만다. 그건 어리석은 짓이다. 남과 비교해서는 안 된다. 저마다 자기 인생을 자기가 살 줄 알아야 한다. 현인들의 명언과 지혜를 통해 우리의 인생을 품격 있게 만들어주는 명언 쉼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더 많은 지혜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